안녕하세요. 하하랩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이게 뭐처럼 보였나요?
아, 지문같이 보이는데요?
지문.
지문?
눈에 안 보이는 지문이 나타나게 하는 그런 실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와.
신기하다.
제목은 아이오딘이라는 물질이 뭔가를 검출한다는 뜻이야.
아이오딘!
Detective Iodine 해가지고 detective는 경찰관이란 뜻이야. 형사 이런 뜻도 있고.
오.
경찰관이 지문을 찾는.
자, 잠깐만. 여기 앞으로 손을 내밀어 가지고 조금 더 앞으로. 오케이. 손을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비벼보세요. 그리고 손바닥을 보세요. 손바닥에 지문이 잘 보이나 안 보이나? 손가락 끝에 조금 보여?
조금 보여요. 응.
자, 그러면 오늘은 시약을 만지기 전에 뭘 할 거냐면, 봐봐.
하나씩 자세히 보면 보여요. 어머나.
이게 뭐야?
종이?
좀,
종이. 자, 종이를 앞에다 줄 테니까 잠깐 아직 만지지 말고,
일반 종이, 그냥 종이.
그냥 약간 두꺼운 종이야.
일반 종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자, 오른손 세 손가락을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살짝 모아서 정중간에다가 꼭 찍어봐.
꼭,
좀 오랫동안 10, 9, 8, 7, 6, 5, 4, 3, 2, 1 떼고, 그대로 떼고. 자, 살짝 가쪽을 들고,
이렇게?
살짝 눈을 가까이 대봐. 보이나 안 보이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한번 보여주자. 자, 지문이 보이나요, 여러분?
안 보이는데.
안 보입니다. 살짝 여기 지금 여기 그대로 놓고 앞으로 놓고 앞으로 놓고,
옆에다가 넣어.
하인 앞으로 놓고 이제 시약 만져야 돼. 앞으로 잠깐 놓고 여기에.
네.
자, 이제 안전을 위해서 보안경을 끼세요.
네.
네.
다 낀 사람은 이제 보호 장갑.
네.
보호장갑! 끼고, 으악, 으악.
여기도,
안 돼.
여기도.
손가락을, 다섯 손가락을 오물오물 잘 폈다 굽혔다 하면서
오늘은 땀이 없어서 잘 나와지네.
땀이 없어서 잘 나오죠?
네.
지문은 여기 찍혀 있을까 안 찍혀 있을까?
안 찍혀 있을 것 같아.
안 찍혀 있을 것 같아. 한번 보자. 우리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님이 과연 지문을 검출할 수 있을까? 지문을 과연 보이게 할 수 있을까?
다 꼈어요.
자, 다 깼습니다. 한번 앞으로 보여주세요. 이 트레이 위에. 그렇지. 자, 이제 무엇이 필요한지 봅시다.
네.
무엇이 필요한지 봅시다.
황산구리.
황산구리.
황산구리 많이 나왔던 거네.
저번에도 나왔었던 거네.
맞아. 이거는 아이오딘화 칼륨.
아이오디와 칼륨.
아이오딘화 칼륨.
아까 아이오딘 형사라 그랬잖아.
네.
응.
여기에 아이오딘 형사가 들어있는가 보네.
오.
오, 신기하다.
그 다음에 요거 뭘까?
오늘
클립.
클릭, 클릭, 클릭.
좋아. 클릭.
레즈나.
또, 자, 너네 두 명 했잖아.
네.
그래서 컵을 하나씩 줄 거야.
하나, 둘.
두 개, 두 개, 두 개.
자, 그리고 이 실험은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는 냄새가 지독하고 몸에 안 좋아.
네.
그래서 창문을 열어놓고 실험을 할 거야. 방금 창문 열었어.
네, 네.
그 다음에 바로바로 이거 뭐지?
그 다음에 스푼!
스푼!
스푼 좋아.
여긴 작은 스푼, 여기는 큰 스푼.
그렇지. 여기도 스푼.
작은 스푼, 큰 스푼.
자, 이제 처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먼저 하윤이가 여기 황산구리라는 파란색 병의 거를 열어보세요.
네. 누르면서 열어.
꾹꾹 누르면서 열어.
열었어?
나는 이거 잡아줄게.
다 열린 것 같네. 뚜껑을 봐봐. 뚜껑을 여기 살짝 앞에 놔두고, 그 다음에, 아니, 거기, 여기 위에서, 컵 위에서 큰 쪽 스푼으로 약간 가득.
천천히 해.
천천히.
우와, 신기하다. 우와.
조금만 더. 좀 더.
와.
됐어. 됐어. 거기 약간 흘러는 거 괜찮아. 여기 넣어.
짜잔.
넣어. 그대로 놓고. 자, 다시 컵을 바꿔서
예쁘다, 색깔이.
또 한 번 더.
보석 같아.
이번엔 내
내가 넣을게. 그럼 너가 잡아줘.
조심. 해봐. 조금 더. 됐다. 붓고.
깜짝이야.
됐어. 그 다음 스푼 한번 썼는 거 여기 옆에 놓고 뚜껑을 꽉 닫아주세요.
옆에다가 두고 꽉 닫아주세요.
꽉 닫았나?
나중에 또 쓸 건가?
오늘은 요거 이제 그만 쓸 건데 여기 앞에 살짝 놔두자. 이렇게 살짝 보이게.
살짝.
살짝 보이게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 하은이가 요거 뜯어서 이거는 이제 액체야.
네.
꾹 누르면서
이야.
빼고 뚜껑 여기 올려놓고.
클립.
됐어?
됐다. 클립이 필요하네.
밑에 병을 밑에 놓고, 병을 밑에 놓고,
이번엔 내가 털어봐도 돼?
이거, 응, 꼭 잡을게.
꼭 잡아줘. 위에서 밑으로 꼭 찌르세요.
꾹.
좀 더. 조금 더.
자, 이게 액체가 갑자기 튀어 올라올 수 있으니까 보안경 꼭 깨야 되겠지?
네. 그럼 눈에 튀어서 알아.
그 하얀 거 보이지? 그게 좀 더 들어가야 되겠네. 다 들어갔어. 자, 하윤이가 저기 숟가락을 잡아봐. 스푼을 잡아봐.
냥냥냥.
이거요?
뭐 썼던 거 말고. 자, 아니, 여기 위에서.
작은 스푼이요?
위에서
아니, 큰 스푼 쪽으로 두 번 해야 돼.
두 방울이요?
너무 세게 팍 짜지 말고 그냥 줄줄줄줄 나오게 쭉 짜봐.
하나.
세게 짜라는 게 아니고, 더 됐다. 놓고 붓고 또 한 번 더.
우와.
어서, 어서, 어서. 쭉 부어. 됐다. 잠깐 스톱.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종이 있던 손을 여기 댔지. 위에 쪽에 손을 댔지.
네.
지금 여기 잠깐 보면 색깔이 좀 이상하게 약간 짜장면 <laughs> 색깔 같아.
짜장면 색깔 같아.
자, 이렇게 여기에 손가락을 댔으니까 손가락 댄 부분을 이렇게 얹는 거야. 알겠어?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한번 해보자.
알아요. 너.
넣고 얼른 해주세요.
그리고 야.
넣고 됐다. 이제 뚜껑 닫아주시고.
뚜껑을 닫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가락 여기 됐지. 아, 잘 안 보인다.
네.
손가락 여기 됐어.
손가락
네.
그대로 뒤로 뒤집어서 이렇게 잠깐 보관하는 거야. 자, 이렇게 몇 분 있을까?
30분?
20분?
이거는 한 15분 있는 겁니다. 그동안에 아빠가 무엇인가 설명을 하면 되겠죠.
네.
자, 이거 살짝 이렇게 뒤쪽으로 밀어주고. 이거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더 이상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세요. 좀 이따가 만지지 마세요.
이거.
자, 방금 뭐냐면 아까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님이 있다 그랬어.
네. 응.
요거 아이오딘화 칼륨.
형사님이 왜 또?
근데 이거는 그냥 액체는 아무 역할도 안 해.
네.
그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님이 여기 액체 속에 들어가 있는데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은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님이 나오게 하려면 여기 있는 황산구리에 구리라는 사람이 아이오딘 형사를 빼낼 수가 있어.
응. 어떻게요?
어떻게 빼내냐면 원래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는 지금 여기 어디에 있다고? 안에? 어디 안에 있다고? 액체 안에 있어. 액체 안에 있는데 이거를 구리라는 애랑 같이 만나면 이 액체에 있는 게 공중으로 이렇게 공기 중으로 붕 떠오를 수 있게 돼.
오, 신기하다.
신기하지? 붕 떠올라가지고 어떻게 되냐면은 쭉 계속 올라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쭉 계속 계속 올라가서 올라가서 어디로 가겠니? 지금 뭐 만나겠니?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면 뭐 만나겠어? 지금 여기서?
공기, 지문.
공기 만나고 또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가면
지금 이 실험에서 이게 뭐 있어, 지금?
이 실험에서 지금 뭐 넣었어, 지금 여기?
황산구리.
황산구리 말고. 아니, 이거 뭐 넣었어?
지문!
지문이 있는 종이까지 올라가.
응.
이 아이오딘이라는 물질이 액체 속에 들어있었는데 이 황산구리에 있는 구리를 만나면 기체로 변해.
오.
기체로 변해가지고 원래는 액체 속에 있다가 싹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그게,
점점 점점 퍼지는 거야.
오, 그래가지고,
저번에 혹시 하윤아 기억나? 점점 점점 퍼지는 걸 뭐라고 했는지? 기억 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날지도 모르는데 확 퍼지는 거야. 확 퍼지는 거 뭐라 그랬는데 아빠가? 확 퍼지는 거.
힌트 주세요.
두 글자인데. 확,
첫 글자는 뭐예요?
확.
확산? 확산.
맞아, 그래. 확산. 기억났냐? 와, 맞아.
우와.
원래 처음에는 여기 액체 근처에서 아이오딘이라는 기체가 있다가 그 다음에 공기랑 만나서 확산되는 거야.
확산하는 거예요.
확산돼서 어디로 올라가니? 쭉 올라가서 지문이 있는 종이까지 올라가는 거야.
지문이 있는 곳으로? 그래가지고,
그런데 종이에 있는 지문을 만나면, 아까 지문 안 보였지?
네.
근데 손에 혹시 뭐가 묻어있는지 알아? 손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기름기가 묻어있어.
아!
오,
가끔씩 손 미끌미끌 할 때 있어요.
그런 기름기가 묻어있는데, 아까 그 기름기를 갖다가 아까 어디에 묻혔어?
종이.
종이에다 묻혔지? 그런데 우리 눈에는 그 기름기가 안 보였잖아.
응.
근데 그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님은 그 기름기하고 같이 만나면 무슨 색이 되냐면 이렇게 약간 신기한 이런 지문 모양이 딱 만들어지게 돼.
지문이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꼭 두꺼운 종이어야 때만 지문이 보이는 거예요?
아니, 얇은 종이라도 돼. 근데 봐봐. 아빠가 지금 뭘 주냐면 아주 깨끗하게 씻은
유리카.
유리컵을 줄 거야.
네.
이제 장갑 벗어도 돼. 장갑 한번 벗어서 앞에 넣으시고, 지금 이거는 아주 깨끗한 지문이 하나도 묻지 않은 그런 컵이야.
야, 이,
자,
이, 땀이 생겼네.
벗어봐. 자, 그 다음에 이 컵을 한번 잡아봐. 잡고, 잡고, 살짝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놔. 옆으로 잡아. 여기 지문, 손 잡았던 곳에 지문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어? 자세히 봐봐. 손 잡았던 곳에, 지문 보이지?
보여요!
아주 조금 보여요.
그래서 유리컵 같은 데 남은 지문은, 뭘로 하냐면은 그 화장품 엄마들이 바르는 솔 있지?
네.
거기에 가루들이 나오거든. 그런 가루들로 이렇게 이렇게 묻히면은 그 손에 있던 기름이 아까 유리컵에 묻었잖아. 그래서 그 지문이 보이는 거거든.
그
오.
거기에는 지문이 가루가 이렇게 묻어서 지문처럼 나와.
지문이 그럼
그러면은 그 가루들을 테이프로 싹 붙였다가 그대로 떼내면은 지문 모양이 그대로 되거든. 그런데 문제는 종이. 종이는 그렇게 지문이 안 보여. 왜냐면은 아까 손에 있던 기름기가 있다고 했잖아. 그 기름기가 이 종이에 살짝 흡수가 돼.
네.
그래서 잘 안 보이거든. 그런 가루를 아무리 뿌려도 종이가 또 가루를 잘 묻히기 때문에 잘 안 보여. 그런 경우는 이 아이오딘 형사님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문 모양을, 종이에 있는 지문 모양을 볼 수가 있어. 지금 이렇게 설명하는 동안 한 5분 좀 넘게 걸렸던 것 같거든?
응.
5분이 좀 넘게 걸렸는 것 같은데 10분을 더 기다릴까?
그럼 10분만 더 기다리면 되나?
어떡할까? 지금 하은이께 조금 변했어. 살짝 한번 이렇게 들어봐. 이렇게 90도만 들어봐. 90도 살짝 들어봐.
어, 났다!
보여봐. 보여봐.
짜잔!
자, 좀 더 가까이 카메라 쪽으로 봐봐. 여기 자세히 보시면 하윤이는 조금 있다가 아빠가 보니까 안 보였어.
나도 뒤집어 봐도 되나?
지금 요거는 조금 있다가 접사로 해가지고 지문 모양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조금 있는데? 여기 조금 나오고 있네.
여기 봐, 어때?
내 지문!
지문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보여?
네!
자, 요거는 한번 닦는
<laughs>
냄새는 지독하네.
거는 냄새는 지독해? 그래서 환기를 잘 시키는 상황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도 꼭 창문을 열고 하셔야 돼요. 추워도 꼭.
동글동글한 모양이 많네.
자, 이제 하윤이 것도 한번 보자.
하윤이가 조금밖에.
어때? 조금 나왔지? 하윤이 손에는 지문이 기름기가 별로 없었는 모양이다. 그지?
저는 땀이 있는 상태에서 해서 좀 더였나봐요.
그랬던 것 같아. 잠깐만, 하윤아 그거 하지 말고.
짜잔!
자, 여기 이렇게 지문 잘 보이게 딱 옆으로 놔주시고.
짜잔, 짜잔, 짜잔.
자,
지문이 전 잘 안 보여요.
오늘의 주인공은 그래서 이 아이오딘 형사님이 지문을 발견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하나 퀴즈.
그죠?
어떤 집에 도둑이 왔다 갔어.
응.
근데 중요한 물건이 없어지고 다른 거는 도둑이 어디를 뭘 만졌는지도 모르겠어.
응.
그럴 때 혹시 도둑이 만졌을 곳에다가 무엇을 묻히면 될까? 아이오딘.
아이오딘 형사님.
그리고 그런 거는 이제 종이 같은데 하는 거고, 또 아까 뭘 뿌린다고 했지. 뭘 붓에다가 무슨 가루들을 뿌려가지고, 아, 그건 아니야.
아, 뭐였더라.
가루들을 뿌려가지고 테이프로 이렇게 딱 지문을 빼낸다고 했지. 그렇게 해서 사람마다 지문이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달라요.
모두 다 다르죠.
모두 다 다르지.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제 어른이 돼서 주민등록증을 만들면 거기 이제 지문을 다 이렇게 나라에다가 등록을 해 놓는 거야. 그래서 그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도 그런 지문 때문에 잡을 수도 있어.
어렸을 때 지문을 안 찍어요?
그치? 어렸을 때 지문은 크면서 좀 크기도 바뀌고 형태도 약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늙으면서도 바뀌어요?
아니, 어른 되면은 잘 안 바뀌어. 자, 오늘 실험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자,
재밌었어요.
신기하고 지문이 생기는 게 있어요.
이번 실험 키트의 주제는 뭐냐면, 뭐가 이렇게 딱 생긴 다음에 골고루 퍼지는 거, 그거 뭐라고 했지?
황산?
확 퍼지는 거.
황산, 확산, 확산.
확 퍼지는 거. 확산.
확산!
확산이 주제야.
네.
아까 액체 속에 있던 아이오딘이라는 형사님이 싹 올라와서 공기 중으로 골고루 퍼져서 어디까지 올라왔어? 저기 종이까지 올라왔어.
종이!
이렇게 골고루 퍼지는 거를
확산.
확산이라고 해.
확 퍼지는 산.
자, 만약에 학교에서
만약에,
네.
수업 시간에 나의 뒤에 있는 아이가
네,
네.
네, 응,
소리도 안 나게 방귀를 뻥 꼈어. 근데 소리는 안 났어.
<laughs> 네.
그 냄새가 날까 안 날까?
나요.
그 냄새가 골고루 퍼져서 나의 코까지 들어오는 거야.
네.
그 냄새가 어떻게 됐기 때문에 그런 거야? 골고루 퍼지는
황산.
확산.
확산.
확산이 되어서 나의 코에까지 딱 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 뒤에 있는 학생이 방귀를 뽕 껴도 나한테도 냄새가 나는 거는 바로 방귀 냄새가 골고루 골고루 퍼져서 확산이 됐기 때문에 그래. 알겠어?
네.
그래서 요번 다른 키트 두 개가 더 남았는데 그것도 여전히 확산에 대한 실험들이야.
그런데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이번 키트가 두 개 남았고 다른 키트 또 있어.
아, 그 주제에 관련된 게 두 개 남았어?
주제가, 확산 주제가 지금 두 개 더 남았다는 거야.
아.
알겠어? 자, 다음에 또 만날까요?
구독 꾹, 하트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꾹, 하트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